오늘은 제가 진짜 감탄하며 쓰고 있는 가정용 빔프로젝터 뷰소닉 X1 포케이 Pro 후기를 영상으로 담아봤어요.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우리 집도 영화관처럼 만들 수 있을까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저도 그런 마음으로 뷰소닉 X1 포케이 Pro를 직접 설치해봤어요. 천장, 테이블 어디든 놓기만 하면 자동 keystone 보정으로 바로 정렬돼요. 기계치인 저도 한 번에 세팅 끝. 전원을 켜자마자 구글티비 홈화면이 떠요. 유튜브 티빙 버튼 한 번으로 바로 재생되고요. 이건 진짜 편리함 끝판왕. 포케이 영상에서는 머리카락, 눈빛, 물결까지 디테일이 살아있고 하만카돈 스피커 덕분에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. 주말엔 가족 다 같이 런닝맨 보면서 깔깔 웃는 그 시간이 참 소중하더라고요. 밝은 낮에도 화질이 또렷하니까 커튼 안 쳐도 몰입감은 그대로예요. 그리고 요즘 엘리의 힐링 포인트는 바로 세븐틴 아이브 지드래곤 무대 직캠 감상 타임이에요. 백 인치 대화면으로 보면 진짜 공연장 앉아있는 느낌. 조명부터 의상, 눈빛까지 모든 장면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랄까? 소리랑 화질이 너무 좋아서 진짜 직관 온 줄 알았답니다. 영화관 느낌 물씬, 침실에서 조용히 보기에도 딱이에요. 아들이랑 같이 앉아 플스 한 판 웃고 소리 지르고 티키타카 하는 그 순간이 말보다 더 깊은 교감이 되어주는 느낌이에요. 이젠 아들이 먼저 아빠, 우리 오늘 한 판 할까? 라고 물을 정도예요.
남편은 원래 영화광이에요. 주성치 나오는 홍콩 영화 비디오로 돌려보던 시절부터 영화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이젠 더 큰 화면, 더 선명한 화질, 더 강한 몰입감으로 그 시절 영화를 다시 보는 걸 무척 좋아해요.
영화관 온 기분이야. 그때 그 감성 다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다.
요즘엔 주말마다 자기만의 상영 리스트까지 만들어가며 소파에 앉아 리모컨 먼저 들고 있어요. 우리 집도 영화관처럼 만들 수 있을까? 한 번이라도 고민해보셨다면 이 제품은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. 엘리의 감성로그 구독도 잊지 마세요.